안녕하세요. Jang-saem의 스마트폰 활용입니다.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고 스마트폰만으로 유튜브나 네이버티비에 영상을 올리시려는 분들을 위해 키네마스터 앱으로 유튜브에 사용할 썸네일을 만들고 동영상을 편집하여 제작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방법까지 전 과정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합니다. 키네마스터로 유튜브에 썸네일 만드는 순서는 먼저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키네마스터 앱을 설치합니다. 새 프로젝트인 바로 시작하기 플러스 버튼을 터치하고 유튜브 화면에 맞게 화면 비율은 십육 대 구를 선택합니다. 편집 화면에서 미디어를 터치하고 단색 배경에서 썸네일에 사용할 배경색을 선택하면 타임라인에 올라옵니다. 레이어를 누르고 미디어에서 사진 하나씩 선택을 반복하여 사진들을 모두 타임라인의 같은 위치에 배열합니다. 썸네일은 사진이므로 완성한 후에 캡처하기 위해 같은 위치에 놓습니다. 미리 보기 창에서 사진을 하나씩 선택하고 드래그하여 크기를 조절하거나 위치를 정합니다. 사진을 잘라야 할 경우 메뉴에서 크롭을 선택해 자르고 알파로 불투명도를 조절하거나 회전도 할 수 있습니다. 레이어를 누르고 T 텍스트를 터치해서 썸네일에 들어갈 글자를 입력합니다. 글꼴은 에이에이를 누르고 코리안에서 빙그레체 볼드를 선택하고 글자색은 노란색, 윤곽선은 검정색, 두께는 두껍게 하여 눈에 잘 띄게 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영상을 어필할 문구들을 모두 추가합니다. 썸네일이 완성되었다면 편집 화면의 좌측에 있는 사각 모양의 캡처 아이콘을 누르고 캡처 후 저장을 터치하면 갤러리에 제작된 썸네일이 캡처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동영상을 편집하기 위해 새 프로젝트 바로 시작하기 플러스 버튼을 터치하고 화면 비율은 십육 대 구를 선택합니다. 편집 화면에서 미디어를 누르고 편집할 동영상과 사진들을 터치하면 타임라인에 모두 배열됩니다. 키네마스터의 옵션 메뉴 창에서 기능을 실행한 후에는 항상 체크 완료 버튼을 눌러야 편집 화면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동할 미디어 클립이 있다면 길게 누르고 좌로나 우로나 이동하고 조절점으로 클립의 길이를 조절합니다. 미디어 클립을 선택한 후에 트림 분할은 가위 모양을 선택하고 미디어를 네 가지 방법으로 컷 편집합니다. 트림 분할 방법은 playhead의 왼쪽이나 오른쪽을 트림하거나 playhead에서 분할하거나 정지화면 분할 및 삽입 네 가지입니다. 미디어 클립을 선택한 후에 cropping을 탭하면 미디어의 시작과 끝 화면 사이즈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등호를 누르면 정지 사진이 됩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원본 사진 상태로 되어 전체가 보입니다. 텍스트를 넣을 위치에 playhead를 놓고 레이어를 누르고 T를 터치해 글을 입력하고 글꼴, 색상, 그림자, 윤곽선, 글로우 배경 등으로 편집하고 글에 애니메이션을 넣어 역동감을 줍니다. 미디어 클립 사이에 십자 모양을 터치하면 장면 전환 창에서 다양한 전환 효과가 뜨는데 효과를 터치하면 미리 보기 창에서 확인할 수 있고 선택하려면 체크를 누릅니다. 오디오를 누르고 오디오 브라우저로 가서 음악 에셋에서 미리 다운받은 음악을 선택하여 미리 듣기 한 다음 플러스를 눌러서 타임라인에 곡을 추가하고 비디오에 들어있는 오디오나 배경음악을 선택해서 볼륨은 영에서 이백까지 높이거나 낮추며 조절합니다. 동영상이 완성되면 상단 우측에 있는 내보내기 및 공유 버튼을 눌러 해상도를 정하고 내보내기를 눌러 폰의 갤러리 export 폴더에 저장합니다. 무료 버전에서 저장하면 동영상에 키네마스터 워터마크가 나타납니다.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다시는 널 볼 수 없을 거라고 추억일 뿐이라 서랍 속에 꼭 넣어뒀는데
키네마스터에서 만든 동영상을 바로 유튜브에 올리는 방법입니다. 첫째, 내보내기 및 공유 화면에서 공유를 누르고 유튜브를 터치합니다. 동영상의 앞과 뒷부분의 영상을 드래그해서 잘라내기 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있는 필터로 동영상의 색상 톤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제목과 설명을 영상에 맞게 입력하고 공개 여부를 선택합니다. 상단 우측에 있는 업로드를 누르면 유튜브에 동영상이 올라갑니다. 이상 컴퓨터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도 스마트폰만으로 동영상을 편집하고 썸네일도 만들어 유튜브에 등록하는 제작 과정을 모두 실행해 보았습니다. 키네마스터는 이렇게 기본 과정도 가능하지만 전문가급으로 더 멋진 동영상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름에 좋은 추억을 사진과 동영상으로 스마트폰에 담아 키네마스터 앱으로 편집하여 유튜브에 올려서 공유해 보세요. 또한 내 영상의 간판인 예쁜 썸네일도 만들어 올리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문의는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